폭풍은 지나갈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선택한 결정들이 앞으로 오랜 시간 우리의 인생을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올 몇 주 안에 전 세계 사람들과 각국 정부가 내릴 결정들에 의해. 안녕하십니까. 언론을 분석하고 통찰하는 시시각각입니다. 인류 역사에는 경제 분야와 사회 분야를 변화시킨 크고 작은 티핑 포인트가 존재합니다. 티핑 포인트란 어떤 계기로 팽팽하던 균형이 깨어져 변화한다 라는 의미의 단어로, 이런 변화에는 물질적인 부분과 정신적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물질적인 변화 또는 정신적인 변화가 각각 나타나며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을 작은 의미의 티핑 포인트라 한다면, 물질적, 정신적인 변화가 동시에 일어나는 것을 큰 의미의 티핑 포인트로 구분하겠습니다. 작은 의미의 티핑 포인트 예로는 물질적 측면에서 본다면 자동차와 반도체, 컴퓨터, 인터넷, 스마트폰 발명 등과 같은 기술적 혁명과 케이팝과 같은 한류 열풍과 현재 우리나라 코로나십구 관련 방역체계가 세계의 모범적 사례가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의 국격이 상승하는 것은 정신적 측면에서 이해가 된다 하겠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 물질적 변화가 먼저 일어나고 사회가 이에 서서히 적응하는 과정을 거치는 것이 일반적인데, 그 이유는 문화지체 현상 때문입니다. 과학기술과 같은 물질 문화의 변동 속도를 사람들의 의식이나 행동이 따르지 못하는 것을 문화지체 현상이라고 하는데, 이는 일종의 사회적, 경제적인 고정관념으로 인해 물질적 변화에 늦게 반응하거나 거부하는 심리적 현상에 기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문화지체 현상의 예를 들면 자동차는 천팔백팔십육 년 독일 칼 벤츠가 특허를 취득하여 세계 최초의 자동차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구 세기 말 자동차를 발명하기 전까지는 말과 마차가 유일한 교통수단이었던 그 당시 말 없이 저절로 움직이는 자동차는 대중에게는 너무나 낯선 발명품이었고, 초기 자동차의 딱딱한 바퀴와 후진이 안되는 등 여러가지 불편함으로 인해 일부에서는 자동차 무용론까지 대두되기도 했었습니다만, 오늘날 자동차는 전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필수품이 된 것은 그 대표적인 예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와는 달리 물질과 사회 질서를 동시에 근본부터 뒤흔드는 큰 의미의 티핑 포인트도 있습니다. 블랙데스, 흑사병이라 불리는 전염병이 바로 그것입니다. 흑사병은 중앙아시아에서 시작되어 천삼백사십육 년부터 유럽 각국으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는 최소 일억 명이 사망했고 유럽에서만 약 이천오백만 명이 희생되었으며, 이는 당시 유럽 인구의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치였습니다. 그런데 아시아와 아프리카, 중동 등도 유럽보다 더 큰 피해를 입었지만 유달리 유럽의 흑사병이 회자되는 것은 유럽의 역사를 완전히 바꿔놓았기 때문입니다.
현재도 흑사병은 인류가 정복하지 못한 질병으로 각국의 풍토병으로 남아있으며 세계보건기구가 주시하고 있는 질병이기도 합니다. 그럼 십사 세기 중세 유럽에서 유행했던 흑사병은 당시 유럽의 사회, 경제, 종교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당시 유럽의 계층별 인구 비율은 농노 팔십오 퍼센트, 도시민 십 퍼센트, 귀족과 성직자가 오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소수 지배계층이었던 귀족과 성직자들이 모든 영토와 부 그리고 지식까지 장악했던 봉건체제가 유지될 수 있었던 것은 농노들의 노동력이었습니다. 사실상 봉건제와 농노제는 분리가 불가능한 사회체제인데 이런 농노들 또한 흑사병에 의해 대거 사망하자 사회의 경제 질서가 급속도로 붕괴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귀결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귀족인 영주는 노동력 감소로 인해 두세 배의 임금 인상으로도 노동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자 임금을 열 배 이상 올렸다는 기록도 있었고, 소작농을 구하지 못한 영세 영주들은 파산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이런 노동력 감소는 영주의 소유물로 인식되었던 농노에서 자유로운 독립자영농으로 성장하며 신분 상승이 이루어졌고, 일부 자영농들은 보조적인 소득원으로 공업 생산 활동에 참여하면서 경제적으로는 새로운 시장과 화폐경제 및 교역의 시대가 도래하게 됩니다. 한편 사람들은 흑사병으로 인한 공포를 벗어나기 위해 신을 찾아 가톨릭 교회로 몰려들었지만 신의 축복을 받고 있다고 여겼던 성직자들조차 흑사병으로 줄줄이 목숨을 잃는 상황을 보며 신에 대한 믿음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까지 보아왔던 경제 질서와 사회 질서 그리고 종교적 믿음에 대한 고정관념이 깨어지고 다른 세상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렇게 십사 세기의 팬데믹이었던 흑사병은 인문주의 문예부흥이라는 르네상스 시대를 이끌게 됩니다. 역사는 돌고 돈다고 했던가요? 십사 세기 흑사병처럼 현재의 코로나십구는 전 세계 그리고 우리나라의 사회 및 경제 질서 전반에 영향을 끼칠 인류 역사의 한 페이지를 우리는 지금 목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학 교수이자 세계적 스테디셀러인 사피엔스의 저자 유발 노아 하라리가 삼월 이십일 파이낸셜 타임즈에 기고한 코로나 바이러스 그 이후의 세계란 내용에는 이 폭풍은 지나갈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선택한 결정들이 앞으로 오랜 시간 우리의 인생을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올 몇 주 안에 전 세계 사람들과 각국 정부가 내릴 결정들에 의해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될 세상의 모습이 결정될 것입니다. 또한 현재 단기적 비상조치로 시작된 많은 것들이 장기적으로 정착하게 될 것입니다. 국가가 국민을 감시할 때 쓰는 같은 기술을 반대로 국민이 국가를 감시하기 위해 쓸 수도 있을 것입니다. 라며 현재 인류가 처해 있는 상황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국가적 차원에서의 이념 문제도 대두되고 있습니다. 중국이 상황이 어려운 유럽 등의 진단키트, 의료 지원 등을 하며 자국의 영향력 확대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대응 방식 중 중국 정부의 도시 봉쇄와 같은 강제적 통제와 그 성과를 근거로 체제의 우월성을 선전하고 있으나 그 성과라고 내민 통계는 투명성이 결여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그간 자행되어 온 자국 국민에 대한 처우를 볼 때 인본주의가 아님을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미국 또한 현재 코로나십구로 인한 자국 내 상황을 보며 중국 통계에 대한 강한 의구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도시 봉쇄 조치를 언급하며 오락가락하던 트럼프 대통령도 미국의 자유민주국가로서의 자존심과 코로나십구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여 최대한 빨리 종식시키는 것만이 경제 회복과 재선에도 유리할 것이란 판단을 내린 것 같습니다. 과학기술이 발전할수록 개인의 사생활에 대한 감시 방법과 수단은 다양해지고 따라서 침해 소지 또한 늘어나고 있습니다. 반면 인본주의에 바탕을 둔 발전된 과학기술의 사용은 인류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과거와 현재 자국민에 대한 중국 정부의 행태로 볼 때 중국이 보여주는 안면 인식 기술과 인공지능의 발달은 판별력이 부족한 어린아이에게 칼을 쥐어주는 것과 같이 아주 위험해 보인다는 것입니다. 조지 오웰의 빅브라더 국가체제가 될 것인가, 아니면 개인의 절제된 자유와 국제적 협력으로 인본주의를 추구하는 국가체제가 될 것인가 라는 시험대에 전 세계 각국이 서 있는 형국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탄에서는 경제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이상 시시각각이었습니다.